풍암 일, 이 경로당 쓰리고 놀고 배우고 퀴즈 풍암 일, 이 경로당 신홍녀입니다.
풍암 일, 이 박경옥입니다.
풍암 일, 이 윤명자입니다. 저는 황옥선입니다. 풍암 일, 이 허인순입니다.
풍암 일, 이 사옥자입니다.
그 서석면 노인회를 찾아주신 우리 저 관계관님들에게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서석은 옛날서부터 공기 좋고 물 맑고 살기 좋은 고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충절의 고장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서석은 그 옛날에 동학혁명이 있을 당시에 우리 그 일본군들한테 여기서 팔백여 분이 사망을 했어요. 우리 그 자작곡 그랬는데 지금 에, 탑도 세워져 있고 여러 가지 아주 충절의 고장이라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군지에서 노력해 주시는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남리에서 동학혁명군과 관군이 싸웠던 전적지가 있어요.
강원도에서 영월 평창 정선 모여서 서로 약속을 해놓고 천팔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에 싸우기로 해놓고 모여와서 화천면 장하촌 지역과 동면 속초리에서 싸움을 했는데 이때에도 삼십여 명 사상이 나왔대요. 그리고 이십이일 날에는 서석 유령탑 있는 곳에서 싸웠는데 총칼을 맞고 쓰러져서 피가 흘렀는데 그 피가 신발이 자자작 해도록 넘쳐서 진동이 고개를 자작고개라고 이름을 바꾸고 그때 풍암리에서 학교 다니던 애들은 팔다리가 이렇게 땅속에서 삐져나온 거를 보면서 다니고 무섭게, 무서워했다 그럽니다. 새마을 사업 하시던 분들이 이 송장들을 치워주고 했는데 여기에서 팔백여 명 사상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 시월 이십이일 날 서석면에서도 동학군 혁명군이 있었던지 각각 집집마다 기제사 지내는 사람들이 삼십여 집이 있었는데 지금까지도 기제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혁명군 자손들이 와가지고 어, 유령탑에서 유령제를 거창하게 지내고 있는데 폐가가 또 덜어 지내고 자손들이 많이 모여오고 해서 엄청 기관 다 모이고 해가지고 엄청 크게 성대히 잘 지내고 계속 지내고 있습니다.
홍천강의 발전지가 이곳 서석면 평곡리 미약골에 있어요.
미약골은 높은 산과 깊은 계곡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름다운 곳이에요.
옛날에 이곳은 지나던 충, 충수가, 충수가 이곳을 둘러보고는 삼성궁과 육판서가 나올 자리라고 했어요. 미약골은 산속에 아름답고 아름답게 치솟는 촛대바위가 선녀가 내려와 목욕을 했다는 암석폭포 미끄럽고 동그란 공룡바위가 있어 산세와 경치가 아름다워 미약골이라 부르게 되었다고 해요.
양골 그 산명공이라는 데는 음, 암벽이 너무너무 크고 초등학교만 하더라고요. 네? 초등학교만 해요. 그럼 초등학교보다 더 커요. 다섯 년만 해요.
네, 그래서 폭포가 내려오는데 그 내려오는 폭포가 한 십 미터라는데요.
우리 경로당은요, 어, 회장님, 사무장님 두 분이 너무 일을 잘하셔요.
아침에 우리 일할 때 모이면은 체조했지요, 도리도리 하지요, 잼잼도 했지요, 짝짝꿍도 했지요. 그래갖고 우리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이 노인정에 없는 게 많았었는데 좋은 건 이제 없는 거 찾아서 새로 해놓고 또 뭐 다른 것도 하고 아까 요것도 잘 차려놓으셨어요. 아주. 나이가 들으니까 근육이 너무 뻣뻣해지고 그래서 체조도 배우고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요. 그리고 스마트폰도 배우고요. 없는 걸 진짜 모르는 거를 우리가 사진도 배우고 전동하는 것도 배우고 여러 가지 배워요. 경로당에서 한글 교육도 하고 있, 있는데 우리 국어반에 진짜 우리는 고급반에 또 딴 반이 또 있는데 우리는 아주 진짜 많이 배웠어요.
한글은 우리 고급반이잖아.
<laughs> 예.
그래서 선생님이 쉬는 시간마다 역사 이야기 뭐 이렇게 좋은 이야기 많이 해줘가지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예. 응. 아, 맞아요. 예, 좋은 얘기 진짜 많이 해주시고요. 옛날 역사 얘기를. 문화 시간에 어원과 우리 전통 음, 풍습에 대한 유래, 대한 음, 대해서도 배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넌센스 퀴즈! 김밥이 죽으면 가는 곳이 어디예요?
타전파요.
아, 목수도 고칠 수 없는 집이 있대요.
집이요?
네.
비와지고요.
기억하시죠? 저요? 아세요! 고집, 고집, 고집!
네. 다음 문제. 네. 곰들이 목욕하는 곳이 있대요. 곰들이 목욕하는 곳은?
목욕탕 해운대! 해운대에서!
아니요. 곰탕. 자동차를 톡 하고 치면은요?
빵!
서야?
네! 우리 어르신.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네.
살아있는 토끼를 세 글자로 하면은요?
네.
네, 우리 어르신.
네. 집토끼!
아,
산토끼.
네!
유퀴즈! 놀고! 배우고! 놀고, 배우고, 퀴즈 풀고.
네, 경로당 쓰리고.
어. 다시 제가 풍암일리 이러면은 유 그리고 풍암일리 유퀴즈 경로당 쓰리고 놀고 배우고
진동, 진동, 진동산,
진동, 진동, 진동,
진동고개라.
진동, 뭐야. 진등이 고개. 진등이 고개였었는데 계속 지내고 있습니다.
정승과 육판서가 나를 나올 자리라고 했어요. 내가 응, 그녀, 아, 선녀가 내려와 목욕했다는
선녀가 내려와서 목욕하는 걸 보셨나요?
선녀가 내려 목욕하는 걸 빼놨네. 빼놨어.
목욕했다는 거 뺐어?
응. 목욕은 안 했어.
그래가지고 참 좋아지는데 또 어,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많이 좋아져가지고 어, 아 이거.
감사합니다.